그거 개인기예요, 수탉님. 이게 뭘 개인기야. 가글 하듯이 하면 되는데. 아니 이거 다 되잖아. 가글 안 해봤어? 아니 뭐가 안 돼. 목젖 손인데? 이게 왜 안 된다는 거야? 이게 왜 안 되냐고. 아니 뭘 스타킹까지 나가. 아, 쑥스러워하는 중? 이게 뭔데 쑥스러워할 것까지 있냐고 도대체. <laughs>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물 없이 어떻게 하냐고? 이게 안 된다고? 이거 나 그냥 주변에서도 많이 하는 거 들은 거 같은데. 이거? 아니 침으로 하는 게 아니고 목젖 하는 거라. 목젖으로 목젖 흔들면서. <laughs> 뭘 침으로 해. 침으로는. 아 아니 목 위로 올린 다음에 아 해봐. 가글하듯이 아, 저런 개인기 가지고 있는데 굳이 노래까지 잘 부를 필요 있냐고? 이거 가지고 뭐 어디 뭐 할 수 있는데. <laughs> 이걸로 뭐 할 수 있냐고. 어디 가서 이거 해서 뭐 하냐고. 어디 아픈 놈인가 취급당하지. 아니 한 명도 안 돼? 어 된다. 아 이해함? 봐봐 되잖아. 별거 없다니까. 아니 이걸 왜 못하는 거지? 진짜로? 아니 나는 <laughs> 뭐 뿌듯해서 보여준다 이게 아니라 <laughs> 그냥 어이가 없어서. 이게 뭐 대단한 거라고. 이걸 왜 못하는지도 이해를 못하겠어. 난 당연히 다 그냥 누구나 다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걸로 버스킹 하고 싶다. <laughs> 버스킹 하고 싶다고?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clears throat> 일할 한다고? 버스킹으로? 미친놈인 줄 알지? 어?
Өнгөөр дуугардаг. Тэгээ та бүхэн сайн сонсоорой.
자, 여러분 이제부터 잘 들어보세요. 제 목청에서 두
이거는 진짜 약간 경지고 이게 뭔데 도대체. 저건 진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고. 아빠한테 맞은 게 더 아프지. 난 어렸을 때 아빠한테 맞는 게 더 너무 아팠어. 아빠 엄청 엄했지 어렸을 때. 내가 고등학생 때까지 통금 시간이 10시인가 9시였다니까? 학생은 학생답게. 걱정될 만해 딸이면. 암만 그래도. 근데 미친 키 멀대같이 커가지고 남잔데. 어? 누가 봐도 공부 안 하는 거 부모님이 훤히 더 잘하는데. 아니 공부도 안 하는데 놀기라도 잘 놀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너무 놀까봐? 나는 근데 그렇게 해도 계속 나갔어. 맞으면 맞았지. 많이 맞았지. 새벽에 친구랑 놀라고 전화 와가지고 침대 이불로 이제 베개 해가지고 분신술 만들어 놓고 나갔는데 30분인가 1시간 만에 연락 왔어. 어디냐 해가지고 들어와, 집에 들어와 해가지고 개 맞고. 부모님이 어떻게 했냐면 내가 자는지 자고 있는지 안 자고 있는지 맨날 방문 열어봐. 밤마다. 내가 진짜 지금 방에 있나 자고 있나. 주기적으로 열어봐. 주기적으로. 많이 맞았지. 안 맞아본 도구가 없어. 우리 아빠 웨폰 마스터라서. 나는 진짜 당구채, 파리채, 주판, 플라스틱 자, 뭐 식탁, 담배 유리 재떨이, 진짜 별의별 걸로 다 맞아봤어. 그냥 손에 들 수 있는 거는 다 효자손 뭐 이런 거 할 거 없이.